안녕.
안녕 플로. 방제 보고 낙곤 줄 알았대. 나경이가 안녕 플로 한 거 너무 중독성 있어서 저도 요즘 하거든요. 안녕 플로. 전이 얼굴 뭔가 바뀌었다. 그래요? 좀 부었나? 눈이 좀 부었을 수도 있어요. 어제 영화 보고 울었거든요. <laughs> 여러분 제가 이거 샀거든요. <laughs> 먹으면서 좀 할게요. <laughs> 음, 음, 맛있다. 메건이 매운 거 잘 먹어? 못 먹어요. 그래서 이거 먹는 거예요. 저 맵찔. <laughs> 엄청난 맵찔이라 가지고 제가 진짜 못 먹어요, 매운 거. 이게 느끼해요? 안 매우세요? 아, 매워요. 어, 뭐 하실 걸 안 갖고 왔어, 생각해보니까. 멍청이 아니야? <coughs> 너무 매워.
이 가을이 이 가을이 좋은 냄새 좋은 향기 좋은 냄새 좋은 향기 좋은 냄새 향기 냄새 좋은 향기 냄새가 납니다.
<laughs> 또 비용지가 왔어요. 한 명 누군지 맞춰봐요. 일단 하, 목소리만 들어도 하영 언니죠? 한영이다. 하영, 한영이다.
너 혼자 먹고 있어가지고 내가 또 같이 먹으려고 나는 분북으로다가 준비를 했지.
노래 부를 거예요, 계속? 아, <laughs> 의자 갖고 와. 맛있겠네. 한영 요즘 제정신 아니야래. <laughs> 근데 이만큼 먹었는데 벌써 절반.
누구야?
여기 떡이냐 이거? <laughs> 어, 뭐 떡이다 언니도.
그만. <laughs> 안녕하세요.
언니 것도 떡이다. 빨리 올 거면 오고 말 거면 말어.
네, 이거 알아요.
<laughs> 음, 먹어봤게 올게.
그니까. 불러봐. 머리가 짧아졌죠.
아니 맞출 기회를 줘야지 플로버한테. 진짜로 해요, 가짜로 해 해달래.
에이, 듣자마자 어떻게 그래.
왜?
어?
진짜로야요, 가짜로야요.
아, 나 이거 먹을래.
하, 우리 가족 같다 지금 이렇게 보니까.
응?
아니야, 언니?
가족이지, 가족이지.
이렇게 서운하게 해, 말을.
응?
언니, 나 방금 핸드크림 발라서 이거 안 열려.
아 잠시만 이것만 먹고. 이거 중요하거든 지금.
아우, 섞였어!
자, 우리 챙이도.
감사합니다, 엄마.
불었다.
음, 맞아.
뜨거워서 더 매워.
맛있지?
응.
망했다. 이거 떼줄게.
자, 우리 플로버도 아하하하.
괜춘.
어, 어, 맛있겠다.
괜찮대, 플로버가. 어. 괜찮대, 플로버.
자자자 드세요. 아! 저 요즘 빠진 음식 이거예요. 크래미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음, 음.
혓바닥이네, 이건.
댓글에 그런 게 많았어. 챙이가 다섯 살 vs 챙이가 다섯 명.
언니는?
챙이가 다섯 살.
나도.
왜? 내 다섯 명이 너무 행복하겠지 않아?
귀여울 것 같아서 챙이 다섯 살. 아 근데 시끄럽긴 하겠다.
음.
다섯 살 원래 말 많잖아.
음.
너무 조금. 아 나 큰 거 사올 걸 맞지? 너무 조그맣다 이거.
음.
이거 뭐야 이거 배 차지도 않는 거.
챙이는 여전히 얼굴이 탁구공만 하구나. 그럼.
우와, 엄청 작네.
그럼, 그럼,
어머.
그럼. 내 얼굴 잘 안 보이지, 작아서.
탁구 종목이 그 발로 차는 게임 맞지?
아, 아, 어, 맞아, 아니야.
아, 탁구공이 막 이만한 것 같아.
아, 맞아, 맞아.
<laughs>
하트 백만.
다 먹었어?
하트 백만이래.
응.
와, 다 먹었다. 아, 진짜?
우와, 다 먹었어요.
<laughs> 아, 진짜 빨리 먹는다. 저도 이제 마지막 젓갈. 다 먹었다. 나 진짜 잘 먹네? 잠시만, 나 이거 매웠는데 왜 다 먹었지? 잠깐만, 또 콧물 났어. 아, 아,
걸그룹이 어디서?
자, 한번 시원하게 해.
아 미안해.
시작.
<laughs> 아, 왜 콧물이 막 나냐?
아! <laughs>
너무 매워서.
다음에 우리 안심번호 같은 거 만들어서 우리 전화하자.
플로버랑 전화하면 너무 재밌겠다. 플로버랑 전화하면 너무 재밌겠다.
그만하세요.
알았어, 이거 하지 말라 했지, 미안.
그만하세요. 어. 누가 스키 타고 누가 보드 타는지 알려달래. 너 보드 탔었어?
스키 보드 보드.
아, 스키 보드. 보드 잘 타잖아, 언니.
그럼, 음,
얘기했어? 보드 신동이에요, 언니가.
그럼, 그럼.
그럼! 엉덩이로 썰매 탔다면 매거나 크크. 아이고, 아이고.
어, 귀여워.
아이고, 한 번 더 해야지. 왜 한 번밖에 안 했어?
원래 너 숙소에서 한 세네 번씩 하잖아.
원래 두 번 하잖아. 원래... 아이고, 언니. 좀 닦아야겠다.
아, 그래? <laughs> 화면 안 보여서 몰랐어.
<laughs> 이거 한번 봐. 얼굴 한번 봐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laughs> 귀여워. 뭐, 어떻게 먹었어? 이렇게 돌려가면서 먹었어?
아니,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짜장면 들고 촉촉촉촉 이렇게 먹었나?
<laughs> 채영 렌즈 뭐 써요? 내 걸프렌즈. 와.
카운트다운.
메건이는 경마장 가면 안 돼. 미모에 말이 안 나와서.
말이 아예 안 나올 듯. 메건 볼까봐.
아.
왜? <laughs> 왜? 왜?
언니 얼굴 볼까봐 안 나올 듯.
아, 말이 무서워서 안 나온다고?
어, 어, 어.
채영이 미국 이름 조지 부시지. 내 마음을 조...
<laughs> 이거 뭐 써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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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laughs>
내 마음을 이거 뭐 써서?
읽을, 읽어서 큰일 날 뻔. 조 어, 부셔서.
<laughs> 내 마음을 이거 혹시 이거 회사가 컨트롤 와이파이 컨트롤하고 있나요? 혹시? 언니 혹시 회사가 와이파이를 컨트롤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런 거 아니야? 내가 몹쓸 말 할까봐.
네, 혹시 와이파이 와이파이 컨트롤하고 있는 것 같아요. 좋아하는 배우 있네요.
박지원? 미안 미안 미안.
와! 와, 집에 가라 언니 진짜.
<laughs> 진짜 미안.
아, 죄송해요 진짜. 제가 대신 사과드리기 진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이러고 놀아요 저희 근데.
이거는 진짜 내 이거는 개인적인 의견이고 <laughs> 진짜 저희 프로미스나인의 의견이 아니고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한지민 씨 그만하세요 땀땀이.
조용히 해. 안 돼, 안 돼. 이거, 아, 이거 이런 말 하면 안 돼.
아,
맛살 먹고 있는 거야? 네.
말 급하게 돌리기.
<laughs> 티났어? 우리 플로버한테도 반말해줘요. 야, 아.
어.
너무 셌어?
아니, 야,
조금 벌써.
플로, 야, 플로버.
플로버라고 붙여줘.
약간 여친 여친이 컨셉. 야, 플로버! 누가 이렇게 응? 늦게 오래?
네, 고생하셨습니다. 저 집에 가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누가 이렇게 약속 시간 늦으래? 와, 별로야.
그냥 우와.
그렇게 하면 안 되지.
해봐, 해봐.
야, 일로 와봐!
응?
응?
진짜로 야, 가짜로 야!
바보잖아 그냥. <laughs> 왜, 왜, 왜 누가 바보를 데려왔어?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안 돼, 하루에 한 번밖에 안 돼.
두 번 했잖아.
응? 뭔 소리야, 계속 했잖아 아까.
<laughs> 해봐, 해봐.
야, 일로 와봐!
아.
진짜로 야, 가짜로 야!
죄송해요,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크크크기 난무함.
아, 나 지금 얼굴 빨개진 거 보이냐고.
지금 크크크크크크. 와, 언니 얼굴 왜 이렇게 빨개?
<laughs>
거의 고구마야? 불타는 고구마. <laughs> 댓글에 엥?
아, 무섭대.
우액, 어우. 진,
미안해.
와!
짖는 것 같아, 짖는.
플로버 맞지 근데? <laughs> 우리 팬분들이잖아.
아니, 짖는 것 같아.
옛날엔 뭘 해도 옛날엔 뭘 해도 사랑해준다 그랬었잖아 우리 플로버.
플로버 변, 변했어? 플로버 변했어?
벅.
어, 미안. 미안. 죄송해요, 여러분. <laughs> 저 요즘 수영 배워요. 푸나한테 빠질까봐.
아, <laughs> 맞죠.
제가 구해드릴게요.
제가 구해줄게. 너의 명예 소방관.
시켜줘 박지원 명예소방.
또 있지 않아?
바, 하얀
아, 아 뭐다? 하얀
아.
천과 바람만 있다면.
청과 바람만 있다면 어디든 갈 수 있어.
어디든 갈 수 있어. 찡긋!
언니 누구 봐였지?
저 준표 오빠.
전 저는
준표 오빠! 음, 음. 아, 어, 아, 어, 어, 어. 그분 빠였군.
빠라밤빰빰.
<laughs> 언니는?
저는 명예소방관 파였거든요.
저는 그, 어,
가을이 좋아하시는 분?
언니 왜 울어요?
가을이.
<laughs>
가을이 좋아하셔. 가을이랑 러브라인이셨던 분.
아 혹시 범이 오빠?
범이 오빠? 범이 오빠!
아
여기에 그 프린스 송파는 없어?
<laughs>
<laughs> Yeah, 프린스 송.
Yeah.
<laughs> 맞아, 소희정. Do you know 프린스 송?
Yeah.
<laughs> 아, 플로버 왜 이렇게 웃기냐, 진짜. Are you 프린스 송?
Are you Prince?
Yeah.
Yeah. 아, 풀, 아, 플로버 너무.
아, 웃기네, 진짜.
아니, 맞아.
막 코트 입고 교복에. 누가
맞아.
여기, 여기 여우, 여우, <laughs> 여우, 여우 한 마리.
그렇게 입냐고. <laughs> 여우 한 마리. <laughs> 거의 뭐.
근데 고등학생이었어.
맞아?
그, 그 삼 학년도 아니었어.
어! 그럼 나보다 어린 거잖아, 맞지?
훨씬 어리지.
그때는.
지연이 나이인 거지.
와.
응?
엥?
<laughs> 지연이 어깨에 여우 올리고.
코트 입고 막 정장 구두. 엥? 헬기 타고 막 전세기 타고 등교하고 막 그런 거 아니었어?
어. 막 이렇게 들고 막.
맞아! 들고 이렇게 딱 멋있게.
근데 막 Do you know Prince? <laughs> 지연이 친구들이 Yeah!
아, 웃겨.
그게 다 지연이 친구들이었다니. 와. 어, 몰라, 그땐 한창 오빠들이었어.
그때 재밌었.
맞아.
요즘 이것이 근황 좀 알려달래요. 이것이 새로운 친구가 들어왔어요.
아, 그 시바 그거?
시바스키.
응, 시바스키.
어, 걔 이름이 시바스키거든요.
응.
절대 욕하는 거 아니고 여러분. <laughs>
그 진짜 그 시바견 있잖아요.
음.
시바견의 인형.
조금 발음을
발음이 왜 그래?
왜?
살살 해주라.
좀 살살해.
아, 시바견.
언니!
왜, 왜? 왜, 왜? 시바견이 왜?
시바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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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
응. <laughs>
아니, 왜?
사투리지 방금?
아!
시바견 언니.
사투리 또 빨개졌어 얼굴. <laughs> 귀엽다 진짜.
아니야, 시바견. 어.
아!
살살 언니.
알지 알지.
그러니까 어.
시바견.
아, 언니가 사투리를 써서 그렇구나.
어어어. 음, 사투리 때문에 그런가 보다.
시바견. 이거지.
어.
시바견.
어,
<laughs> 무서워.
시바견.
어, 좀 세다 언니.
시바, 시바, 알았어.
언니 그냥 하지 마. 어, 그냥 하지 마 언니.
알았어.
어, 플로버 오해예요.
아.
오해.
어, 해요.
해. 저 한양 애교 한번.
우, 해요.
어.
어, 귀엽다. 다시 해줘.
어.
우, 해요. 발음 때문에 그런가?
아, 언니가 사투리 억양이 있는 것 같아.
아니 사투리 때문에 그래 언니. 음.
한양 크림이 몇 개 먹었어 자수해.
다 먹었네?
트윈테일 보고 싶다.
미안.
자, 해봐 해봐.
내가?
어.
너가 해야지.
어, 아, 한양이 하자. 제일 귀엽게 생겼어.
뭐?
양갈래. 시.
아니, 아니. 나는 귀엽지 않아.
그럼 내가 또 해주지. 어, 이거 다 쏟아졌네. <laughs> 와, 진짜 별론데.
이거 이제 짤로 나온다.
이거 야 근데 어떻게 해야지 귀엽냐 이거?
야, 제대로 되게 해봐, 귀엽게.
아, 모자이크.
왜?
<laughs> 자체 검열.
<laughs> 귀엽지 않아?
어, 왜 이렇게 얼굴이 작냐, 언니.
<laughs> 원래 이런 포인트를 제대로 보여주려면
그니까. 진짜 탁구공만 하다.
그럼 난 가짜로 탁구공만 한 것 같잖아,
이렇게 이렇게
아, 아,
한양.
해야 돼.
<laughs> 미안.
그럼 나는, 나는 가짜 탁구.
이렇게 이거
아, 그만해! 한 매거.
아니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뺀다, 자체 검열.
트윈테일 하면 어, 왜 뭐 말레피센트 아니야 이거?
<laughs> 아.
<laughs> 말레피센트. 아 언니 오늘 앞머리 되게 되게 뭔가 신났다 지금 이렇게 웃고 있다.
다음. 외국, 외국 팬분이신 것 같아요. 번역기를 돌려서 열심히 적어주신 것 같은데 메건 애교하지 마세요. 점점점. 지금은 난 토하고 싶다. <laughs>
야, 그런 댓글을 읽는 거 아니야.
야 진짜로 그런 댓글 있었어? 거짓말하지 마.
진짜로 있어서. <laughs> 근데
와 너무한 거 아니야 근데 진짜로.
그런 건 읽는 거 아니야.
아 너무 아, 아 귀.
아, 미안해. 내가 박수 소리가.
그런 건 나쁜 플로버야.
나쁜 플로버가 어딨어.
왜? 왜? 너무 귀여운데? 얼마나 싫었으면.
번역기가 잘못됐네. 소 그래 맞아.
와, 지금 내 손 봐봐. 완전 신기하다. 맞지?
그래서 언니, 어, 어, 애들이 좀 그런 게, 어, 그래서 왜 한양 자연스럽게 껴있지?
<laughs> 어, 그래서 음, 음, 음. 저 댓글 좀 읽어볼까요, 여러분? 음.
<laughs> 읽어볼까요?
아, 아, 어, 괜찮아?
어, 괜찮아.
아프겠다.
나는 괜찮아.
아.
모른 척 해줘 그냥.
친자매 같대 우리.
친자매가 됐지.
왜, 왜 싫어요?
왜?
친자매가 됐지.
아니야.
좋아?
나,
좋지?
나도. 응.
나 사과하고 싶은 게 있어.
뭔데?
서연이야. 카톡 배경화면을 해놨는데 서연아 너가 잘렸다 야.
선이가 없어?
<laughs> 서연이가 없어. 미안해 서연아.
봐봐.
너가 잘렸어.
이게 무슨 배경화면이라고?
우리 그거 회복해. 근데 몰랐어.
어, 우리 귀엽다 근데.
놀랐어.
어, 나는?
근데 다 있어. 환영.
없잖아.
없죠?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명밖에 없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러면 다시 다른 사진으로 하면 되지. 우리 단체 사진 많잖아.
괜찮아, 재영아. 서운하지 않아.
응. <laughs>
아니 내가 롬세한테 이거 보여주면서 롬세 이거 누가 없어 했는데 롬세가 이거 션이! 아, 역시 난 캡틴이야. 보자마자 알았어. 이러고. <laughs> 와 언니, 와 언니 보자마자 알았구나.
아빠! 아빠 서운해.
한영 미안. 한영 미안해.
아니야, 나는 조용히 사라질게.
한영, 한영 내가 지금 바로 언니로 배경화면을 바꿀게.
안녕.
<laughs> 한영?
됐어.
아니 당연하지.
잘 나온 걸로 해줘.
데뷔했을 때 언니 사진으로.
어?
<laughs> 장난.
하영이는 못하는 게 뭐야?
한영.
나는 없어 못하는 거. 플로버 싫어하는 거 못해.
오.
이게 짠 거 같지 목소리.
아, 그래?
나는 없어. 말하는 거 말을 잘 못해요.
아니야.
말이랑 섹시. <laughs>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플로버가 잘 몰라서 그런데요.
미안.
저랑 지원이 방, 방마다 밤, 밤에 맨날.
뭐라는 거야? 밤마다 방에? 방마다 밤에?
그러니까 밤마다 방에서 춤추, 춤추잖아.
어, 춤춘다고?
섹시 댄스 추잖아.
<laughs>
아, 춤.
맞지?
야, 이상, 이상하게 생각하시겠어. 진짜 맨날 밤마다.
어머,
그렇진 않잖아, 맞지, 언니?
그때 연습.
맞아, 그렇게. <laughs> 아유, 요즘 연, 연습하고 있어요. 섹, 섹시, 섹시 댄스.
맞아요.
마무리.
하라고.
메건 혼자 마무리할래?
방종 가.
자,
안녕 말고.
마무리하라요.
곱창.
어, 천사 아니야, 천사? 어, 미안. 아, 미안, 미안, 미안.
플로버한테 인사하고 와.
응.
플로버 안녕!
안녕.
기다려줘.
안녕!
같이 올라가자. 하이큐.
<laughs> 플로봉. 가디건에 방울토마토 아니고 체리입니다, 여러분. <laughs> 방울토마토 아니에요. <laughs> 이제 가야 돼요, 여러분. 응, 찌뽀. 응, 응, 응. 미안해. 물음표 이거 안 돼. 그만. 저녁 맛있는 거 먹으래. <laughs> 네, 맛있는 거 먹을게. 이제 디저트 먹으러 가야지, 알지? 안녕. 또 올게요. 빠빠이.